네, 오늘은 차이나는 엽기 차이나. 예, 오늘 새로운 소식을 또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제가 어젠가 신문을 쭉 보니까 이상한 기사가 하나 떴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40대 중반에 그 산시성에 사는 모신데 울고 있는 사진이 나온 거예요.
예.
거의 통곡에 가까운 그걸 하고 있는데 이 기사를 쭉 읽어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그 40대 중반이니까 30대 결혼했으면은 한 15, 16년을 이제 결혼 생활을 했는데, 그러니까 자녀가 셋이 있는 거예요. 딸 셋이.
예.
근데 보니까 이 셋이 다 자기 딸이 아니라는 그런 결과를 병원에서 최근에 받았다는 거예요.
어,
예?
그럼, 예. 애초에 결혼했는데, 이제 같이 살면서,
결혼을 했는데 평생을 16년을 같이 살면서, 예, 평소에 그런 눈치도 못 챘다는 거예요.
이제 딸을 셋을 낳는데, 예.
뭐 부인이 무슨 뭐 외도를 한다는 건지 뭐 이런 걸 다 몰랐는데, 어쨌든 어느 날 보니까 딸 셋이 자기를 별로 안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짝 해가지고 병원에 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셋 다 유전적으로 당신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남남이다.
예.
이런 결론을 얻어가지고 울고 있는 사진이 나왔는데,
난감하네요, 참, 이거.
난감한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거의 뭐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흔들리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뭐, 주변에서, <laughs> 예. 예. 참. 그래서 어떻게, 뭐, 예.
아니, 그래서 이제 결국 고민 끝에 불러가지고 추궁을 했더니,
네.
아니, 그게 무슨 문제냐, 어? 이렇게 얘기 나오죠. 깜마라고 하죠. 중국말로 깜마. 그럼 어때서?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모르겠어요. 우리 최 사장은 어떤 이해 못하겠죠.
저는 이해 못하겠는데요. 네, 하나도 아니고 셋 다.
셋 다. 그렇죠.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셋 다.
그 남자는 아마 혹시 불임
불임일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거의 100%라고 봐야죠.
있죠, 좀. 그런 거 아닌가요? 예.
그러나 이제 본인이 그걸 몰랐겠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어느 날 딸들이 다 커가는 걸 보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거든.
너무, 예, 너무 안 닮았다.
아무리 안 닮아도, 그거는 좀, 아니, 나 같은 경우도 내가 딸이 둘이 있는데, 큰 딸은 좀 안 닮았어, 나를.
점점 안 닮으니.
<laughs>
그런데 이거 외탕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럼 뭐 내가 또 그걸 또 이렇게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예.
그래서 둘째는 보니까 이게 분명히 우리 딸이 확실한데, <laughs> 나는 이제 그 뭐 그런 생각도 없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 부인이 깜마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조금 좀 엽기적인 얘기인데요.
네,
참, 이거
네.
이거는 서프라이즈 감인데요.
아마 누구나가 처음에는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겠죠.
<laughs>
그 상황을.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친구는 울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그걸 또 현지 언론에서는 또 기사를 많이 썼고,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그 기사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좀 도피감이네요.
그래서 이제 그 진짜 엽기적인 그런 사건인데, 결국 이 친구가 그래서 고민 끝에 그 현지 법원에 가서 이혼 신청을 했대요.
혹시, 예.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받아들여질 텐데, 그러면 사실은 딸 셋은 또 무슨 죄가 있겠냐 이런 얘기.
글쎄요.
그렇죠.
글쎄요, 뭐 남편이 이혼을 하겠다 그러면 또 그 결정을 또 존중을 해줘야죠. 하지만 꼭 그게 또, 예, 그렇게 봐요.
그렇죠. 최선의 길은 아닌 거죠.
저도
그래서 조금 꼭 참으면서 나이 들면 그거 알 거라고. 한 60 정도 되면은 올드보이가 되면은 아니 뭐 그렇게 핏줄이 중요한가?
이제 또 뭐,
키운 정도 중요한 거거든.
이제 뭐 그 사람이 아까 40대 초반이라고 그랬죠?
중반.
아, 저기도 중반. 이제 다시 시작해도 되겠네요.
네.
나름 또 다시 시작하려고 아마 이혼 소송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이 PD는 또 그런 생각이에요?
<laughs> 예. 아니, 이혼 소송하는 이유가 그 사람도 뭐 다시 시작하려고 아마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럼 만약에 내가 옆에 있다면은 그러지 말고, 핏줄이 그게 별로 중요한데, 그래도, 아, 키운 정도 있는데 그냥 차라리 이혼하고 애들은 데리고 살아라.
예.
난 이런 생각을 나는 얘기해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저는 저 같으면 남자가 한 50이 넘었다면은 그렇게 얘기가 가능할 텐데, 이제 40 아직 젊지 않습니까? 그럼 또 그 사람이 그렇게 결정을 했으면 존중을 해줄 필요는 있지 않나.
아, 그래요? 아, 존중을 하는데, 이혼은 하되, 자녀들에 대해서는 뭔가 뭐 키운 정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입양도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입양도 하는데?
그렇다고 자기 자식이 아닌 건 아니죠.
그렇지.
예.
자기 자식, 그리고 호적에도 자기 자식으로 돼 있잖아.
그렇죠.
그거를 파기하려면 또 저걸 해야 돼요. 내 혼인 관계에 있어서의 자녀가 아니다라는 걸 또 저기
예.
증명을 해야 되니까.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그걸 호적 그대로 놔두고 뭐.
아마 그 사람은 또 본인은 그렇게 결정하는 본인은 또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러니까 뭐 당사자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거기서 제일 못된 사람은 부인이죠.
그렇죠.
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혼하는 거는 맞는데, 자녀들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렇게 꼭 무슨 키우진 않더라도 교류하면서 키운 적이
그죠. 죄가 없으니.
근데 또, 예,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시원찮은데, 거기다 대고 또, <laughs> 뭐 어떠냐, 이런 식은 조금,
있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지 않을까. 깜마 그랬습니다. 네 처지, 네 입장은 생각 안 하냐. 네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니 참, 그것도 참, 야, 그 여성분도 엽기적이에요.
애를 낳아준 것도 고맙게 생각해라. 뭐 이런.
그런 거 그죠?
참.
네, 그렇죠.
그 여자분이 더 엽기적인 것 같은데요.
그 엽기적인 거지.
<laughs> 참.
그야말로 엽기적인 그녀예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는데, 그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은, 그냥 이혼을 하시되, 자녀들하고는 이렇게 교류를 하시고, 그리고 좋은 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